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젤다 꿈섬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얼굴의 신전에서 산호의 트라이앵글까지 얻었고 옷도 염색했습니다. 빨간 옷을 입었다는 건 공격력이 세졌다는 뜻이고, 이제 어느 정도 준비는 끝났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남아있는 건 비밀의 소라 껍데기, 이거를 좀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 동굴을 가면서 최대한 소라 껍데기도 모으는 걸로 합시다. 일단 여기 가봅시다. 섬에 숨겨진 비밀의 소라 껍데기를 모아라. 모은 소라 껍데기를 지니고 받침대에 올라서라. 여기 올라가면 얼마나 차지? 오, 뭐야 뭐야. 오, 그래도 꽤 차는데? 오, 어 뭐지? 여기까진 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 하트 조각 너무 좋죠? 어 뭐야. 아 그러니까 아, 여기까진 줘야지. 여기까진. 이거는 어 뭐야. 소라 껍데기 센서를 손에 넣었다. 가까운 곳에 소라 껍데기가 있으면 알려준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좋은데 이거? 확실히 이게 있으면 편하긴 하겠죠? 아니 일이 너무 잘 풀려. 지금 옷도 염색해가지고 애들 한 방에 죽거든? 너무 편해. 다음 목적지는 여기 여기 참수리의 탑. 그 전에 열쇠를 얻어야 하고, 열쇠에 대한 힌트가 전혀 없거든요? 우리 전화를 한번 해봅시다. 간판 미로에 사는 개구리. 열쇠에 대한 힌트는 없는 것 같아요. 울렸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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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에 울린 거지? 아니 어디야? 뭐 어디 있다는 거야? 어어 또 울리는데? 아 여기에 하나 있겠다. 봐봐. 이거 열면, 아 역시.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센서 있으면 무조건 찾겠네. 우리의 껍데기도 모으면서 참수리의 열쇠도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다시 올라가 있네. 이거는 우리가 깼고 이거 안 깼거든요. 이거 돌고 도는 아래 복도, 오른쪽 오른쪽 위위 왼쪽 왼쪽 위위. 아래 복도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저것도 나중에 깨야 하는 것 같고, 마린이 어디 있을까? 마린이 여기 있었거든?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여기를 안 갔네. 여기다 여기. 한 번도 안 간 곳이 있어. 지금 모든 지도를 열었는데 여기만 안 열렸어. 저기야 저기. 저게 비밀에 있을 거야 무슨. 여기를 후크샷으로. 그렇지. 뭐야 뭐야 여기 첫 번째. 아 여기가 거기다. 미로 간판 맞죠? 울리라 할아버지가 얘기했던 곳 같은데 이게 왜 미로 간판이? 에? 어? 뭐야? 아 미로를 따라가야 돼 무조건? 신기한 곳이네. 다시 해볼게요. 첫 번째 간판입니다. 밑으로 가시오. 밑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세요. 밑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세요. 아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후크샷 쓰고 부수고 위로 가세요. 오른쪽 이거. 아! <laughs> 아 이거 귀찮네. 아 정말 그냥 보내주시지. 신기하네요. 이게 컨셉이 되게 좋아. 아무것도 없는 그냥 간판만 있는데 간판만으로 미로를 만들었다? 참신하지 않아요? 약간 코르그의 숲 같은 느낌. <laughs> 아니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이제 슬슬 끝인데? 오 그렇지. 훌륭합니다. 미로를 클리어하셨습니다. 상품은 계단 아래에 기대하세요. 쉽죠? 아 얘가 개구리야? 악어 아니야 악어? 개굴개굴. 난 보컬 마무라고 한다. 이 근방에서 날 모르는 녀석이 없지. 한국에 삼백 루피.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이템 주는 게 아니라 오카리나 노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야, 생각보다 힙하다. 개구리의 소울을 배웠다. 영혼을 뒤흔드는 노래다. 생명이 없는 존재에 영혼을 불어넣자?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네? 네? 무슨 네? 답 나왔어요. 답 나왔어요. 뭐냐면 묘지야, 묘지. 유령한테 쓰면 영혼이 뭐 바뀌는 거 아닐까? 아니 아니야. 유령이 아닌가 본데? 전혀 이해가 안 가. 지금은 완전 막혔어요. 영혼이 쌩쌩해진다고 했는데 어디 영혼을 쌩쌩하게 만들어야 할까? 참수리의 탑을 가야 하는데 힌트가 전혀 없다. 유령의 집. 여기에 가서 한번 불어봅시다. 자, 여기서 불어보면 아니야. 뭐 어쩌라는 거지? 망했다. 망했어 이번엔. 아니 여기 있던 마린 어디 간 거야? 어디 갔지 마린? 갑자기 없어졌어. 오오오, 소라 껍데기. 일단 껍데기나 모읍시다. 이거 아니야 이거? 껍데기 찾는 것도 어렵다. 오오오오오, 역시 모퉁이 좀 모퉁이. 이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아닌가? 아닌가봐. 얘는 뭐지? 해변에서 좋은 걸 주었어. X나 Y에 세팅해둔 아이템과 바꾸자. 그럼 교환하자. 뭔 소리야? 교환한 아이템이 필요해지면 다시 와. 돌려줄 테니까. 오, 뭐야 갑자기. 소지 중인 아이템과 교환해서 부메랑을 얻었다. 아니 뭐야, 삽은 안 되는데 삽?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사기당했다니까? 아니 아니, 삽을 돌려달라고. 어어어. 아, 부메랑도 주고 삽도 준다고? 아니 결론은 삼백 루피 주고 부메랑을 산 거잖아. 그럴 거면 그냥 부메랑을 삼백 루피에 팔지 왜 교환을 해준 거지? 오, 결론데 껍데기 있어요. 껍데기. 여기 구석에 있겠지. Nope. 아니야. 껍데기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오오 오, 소름 돋아. 나는 이 풀에 있는 줄 알고. 아, 이게 흔들리는구나. 그러면 원숭이 떨어뜨릴 수 있지 않을까? 와, 어떻게 이게 됐냐? 원숭이를. 그렇지! 역시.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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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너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원숭이 저거 풀 없애려고 대시했다가 나무 치는 걸 배웠고 그걸로 원숭이를 떨어뜨렸어. 이런 우연이 다 있네. 근데 원숭이가 없어졌죠? 방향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방향도 없이 그냥 있다고 하니까 어딜 파라는지 모르겠어. 이것도 쳐야 하나? 오! 왔어 왔어! 껍데기가 땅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 이제 이해했어. 이제 이제 다음 목표는 빨리 힌트를 찾아야 할 것 같은데. 타린 혹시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아, 마린 마린 동물마을. 마린을 찾아서 동물병원으로, 아니 동물마을로 가봅시다. 설마 여기 있니? 아, 아 마린은 안 오려나? 역시 그게 최고인데. 그러니까 마린 어디 간 거야? 마린 어디로 사라진 거지? 참수리의 탑이 높은 곳에 있으니까 하늘을 나는 닭이랑 연관이 있어. 어, 뭐야?
토롬보 해안의 동굴에 가보래. 만능 렌즈가 있어야 보이는 녀석이 있을 거래. 아 잠깐만 잠깐만. 얘가 맞아. 원래 없었어. 빈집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만능 렌즈를 끼고 가면 이렇게 비밀스러운 애들이 살고 있나봐. 잠깐만, 토롬보 해안이 어디야? 여기 가봤는데? 아, 아까 우리 그 부메랑 줬던 애, 얘도 만능 렌즈를 깨서 보이는 건가? 제가 순서를 워낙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순서가 너무 꼬였어. 그러니까 이 연주를 어디에 쓰냐고. 영혼이 뭐야 영혼. 머리가 너무 아파. 죽어있는 게 뭐냐고. 원숭이는 또 어디 갔고 도대체 저 닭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도 모르겠고. 야 일어나. 너 뭐야? 너 뭐 돼? 부메랑으로? <laughs> 만능 폭탄? 아, 오오오 소울 소울 영혼. 아, 아 영혼이 영혼이 들어왔죠? 와, 뭐야 이 귀여운 치킨. 닭이 부활했다. 왠지 기뻐 보인다. 야, 드디어 닭을 닭을 얻었어요. 어, 와, 아예 이렇게 날아다니는구나. 뭐 어쩌라는 거지? 따라온다 따라온다. 저게 뼈다귀니까 뼈다귀에 영혼을 불어 넣는 거지. 너무 단순했네요. 단순했어. 이제 얘를 데리고 참수리의 탑 근처로 가봅시다. 그러면 내가 못 갔던 길이 있을 거야. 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있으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잖아. 아, 이게 이게 꼭 필요한가? 여긴 뭐지? 내가 안 왔던 곳인가? 아, 오! 여기에 있어. 참수리의 탑 열쇠. 오, 소름돋아. 나 왜 여기를 안 왔었지? 아, 보셨나요 여러분? 여기에 무조건 새가 필요했어. 내가 여기를 알고 왔더라도 못 얻었어요. 못 얻었어. 그렇지! 버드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팀워크로 걷어낸 승리 라고 하기에는 그냥 저 혼자 얻었는데. 아, 심지어 여기 워프 포인트가 있었어. 야, 이것도 몰랐네. 아, 나 왜 이렇게 바보 같지? 드디어 참수리의 탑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열쇠 끼웁시다. 야, 이거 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오래 걸렸지? 참수리의 탑 닭은 안 들어왔네. 꼬꼬 기다리고 있어. 귀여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참수리의 탑까지 왔습니다. 이번에도 탑 찾는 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역대급으로 어렵다는 참수리의 탑을 깨보도록 합시다.